파투가 당대 최고 기대주로 뽑혔던 이유. 파투는 07-08 시즌 인테르나시오나우에서 AC 밀란으로 이적하게 된다. 당시 나이는 18살 그리고 곧바로 빅리그 데뷔하게 되는데 데뷔 시즌 스탯이 18경기 9골 2어시 그야말로 열광할 만한 스탯이었고 19살이었던 08-09 시즌은 리그 36경기 15골 6어시 유로파 6경기 3골. 파투의 플레이를 보면 최고의 선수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다. 쉽지 않은 크로스 오른발 발리 마무리. 주력 외에도 준수한 on the ball near post 마무리. 박스 바깥에서 크게 감아서 마무리. 파투 커리어 최고의 골 중 하나인 로마전 솔로골. 그리고 커리어 정점인 사드론 골. 근육을 키운 2010년부터 급격하게 햄스트링 부상 등 잔부상이 늘면서 커리어가 꼬여버렸다. 포지션 변경까지 하면서 20대 초반에 산전수전을 다 겪어버린.